안녕하세요. 오늘의 바둑 뉴스입니다. 드디어 오늘이죠. 바둑리그 준플레이오프 1차전 신진서가 이끄는 셀트리온 팀 대 최정이 이끄는 컴투스타이젬 팀이 맞붙게 되었습니다. 우선 오더를 먼저 보시겠습니다. 1국은 신진서 선수와 박진솔 선수가 맞붙게 되었습니다. 속기에 강하고 후반기 엄청난 성적을 보여준 박진솔 선수지만 지금의 신진서 선수는 그 누구와 두어도 절대 질 것 같지가 않은 느낌이 듭니다. 신진서 선수의 우세가 예상이 되고요. 2국은 원성진 선수와 신예 조한규 선수가 맞붙게 되었습니다. 조한규 선수는 최근 퓨처스리그에서 3연승을 거두며 폼을 끌어올리고 있는데요. 그러나 원펀치 원성진 선수에게 승리하기란 힘들어 보입니다. 2국은 원성진 선수의 우세가 예상이 되고요. 3국은 이원도 선수와 박하민 선수가 맞붙게 되었습니다. 와일드카드전에서 2승을 거두며 셀트리온을 끌어올린 이원도 선수가 등판했지만 최근 절정의 기량을 과시하고 안정적인 박하민 선수가 우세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큰 이변이 없다면 3국까지는 셀트리온이 2대1로 앞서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렇다면 4국, 5국이 이제 승부인데요. 셀트리온은 강승민 선수와 조한승 선수, 금지우, 김대용, 유호성 선수까지 총 5명의 선수가 출격 대기 중입니다. 제 예상으로는 경험 많고 실력이 가장 출중한 강승민 선수와 조한승 선수가 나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에 맞서는 컴투스타이젬 팀에서는 한승주 선수, 최정훈 선수, 한상조 선수, 김민희 선수, 강우혁 선수까지 출격 대기 중입니다. 제 예상으로는 한승주, 최정 선수가 등판을 할 것 같은데요. 요즘 최정 선수가 굉장한 상승세입니다. 어제도 독사 최철한 선수를 KO시키며 절정의 기량을 과시하고 있는데요. 5국까지 가서 최정 선수가 등판을 한다면 컴투스타이젬 팀이 승리를 가져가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상을 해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기까지 바알남의 바둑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